함수 fx는 절대값 x-k-4와 양의 실수에 대하여 함수 gx를, 자, 지금 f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fx, fx가 0 이상일 때는 그냥 fx죠. 자, 이 뜻은 gx는 a의 절대값 fx를 그리란 말이죠. 그러면 fx 같은 경우에 먼저 그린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야 되겠죠, 일단은. 그죠? 그러므로 fx 저거를 범위별로 좀 나눠봅시다. Fx는 x가 k 이상일 때는 그대로 나오니까 x-k 4가 되고, x가 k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이거는 축이 x는 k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x축을 잡고, 자, x는 k 하게 되면은 먼저 k 이상일 때는 이제 k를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 된다 잡고, 그 다음에 는 0을 했을 때 x는 k 플러스 4가 되죠. 여기가 k니까 k 플러스 4는 여기 좀 잡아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될 거라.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여기도 는 0을 하게 되면은 x는 k 마이너스 4가 되고, 딱 대칭되게끔 k 마이너스 4 되고, 그럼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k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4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게 fx고, 그 다음 절대값을 이제 붙여야 되겠죠. 절대값을 붙이게 되면은 여기가 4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고, 그다음에 이것이 바로 절대값 fx가 됩니다. 자, 필요 없는 걸 지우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럼 gx를 다시 범위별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Gx 같은 경우에 이제 절대값을 나타냈으니까, 자, gx 같은 경우에는 맨 먼저 x가 k-4보다 작을 때, 작을 때는 자, 이 직선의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4잖아요. 이거잖아요. 그죠? 이거니까 여기에 a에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4 제곱으로 돼야 되고, k 마이너스 4 이상 x가 k 미만, k보다 작을 때는, 자, 이때는 끌어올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y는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X 마이너스 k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이게 되는 겁니다. 그죠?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기는 a에 x 마이너스 k 플러스 4가 되는 거고, 그럼 바로 여기 또 해야 될 거니까 어차피 여기는 y는 어차피 여기가 또 요거 먼저 해야 되겠다. Y는 여기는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4가 되죠. 그럼 여기도 k보다 이상일 때 k 이상이고 x가 k 플러스 4보다 작을 때는 a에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자, x가 k 플러스 4 이상일 때 그럼 a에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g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하고 x 내려오고 내려오고 여기 k 마이너스 4, 여기 k 플러스 4, 여기 k 이렇게 했을 때, 자, 이제 gx 그래프를 이제 그려야 되는데 a의 범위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그죠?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감소잖아요. 그죠? 그리고 a가 1보다 클 때 나눠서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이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좀 숫자로 예를 든 다음에 지우겠습니다. 여기 이 y 값이 이거 5라고 해봅시다. 5라면은 여기 이제 여기는 정의역이니까 변하니까 이거 5 값이 될 거라. 이렇게 되면 여기는 a의 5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만약에 뭐 2라 합시다. 2라 하면은 여기 와서는 2가 될 거라. 그러면 여기는 y 값은 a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0하고 1 사이에 a가 감소하는 거니까 크기가 얘가 더 커지죠. 더 커지니까 증가를 하는 거죠. 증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될 거라. 지수함수는 증가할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감소할 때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gx를 그릴 수 있는 거죠. 합성일 때. 또한 이 전체 값은 항상 0보다 크니까, 자, 뭐 점점점 여기는 자, 점근 선택이죠. 그죠? 뒤에 y는 0이 이렇게 될 거라. 그죠? 그리고 k-4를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입해도 되고, k-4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4 플러스 k 마이너스 4는 0이 되어서 a는 a의 0제곱이 되죠. 그죠? A의 0제곱 1이 됩니다. 이거 1 됩니다. 이거가 1 되고, 그 다음에는 이 부분, 자, 이것도 그래 생각해 보면 되겠죠. 숫자로서. 그죠? 당연히 여기가 만약에 이 값이 여기가 뭐 2라 하면은 여기가 5라고 하면은 a 제곱 a 5제곱이 되는데 점점 감소하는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이렇게 작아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잖아요. 물론 이제 이걸 지워야죠. 이게 예를 든 겁니다. 이런 거는. 자, 지워야 되겠죠. 자, 이제는 알겠죠? 이거 개형을. 그 다음에 K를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다 K 넣어보세요. K를 넣으면은 이렇게 사라지고 A 4제곱이 되죠. 자, 여기는 그러면은 A 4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이쪽은 지금 감소를 하죠. 감소를 하면 할수록 이제 증가를 하겠죠. 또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대칭이 될 거니까 어차피. 자, 여기 좀 맞춰갖고, 그 다음 이거는 또 증가를 하니까 감소 형태를 띠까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런 다음 물어본 거는 뭐냐면은 y는 16의 교점의 개수가 3개라 했죠. Y는 16이면은 지금 여기가 1이잖아요. 1. 1이니까 16은 여기 거잖아. 위에. 그러면 교점이 없죠. 그러므로 A가 0하고 1 사이에서는 성립이 안 됩니다. 이거. 자, 두 번째, 이제 A가 1보다 클 때를 해봅시다. 자, 클 때도 돼 있고 X.
k-4 k, 이때 k 플러스 4가 되고, 자, 먼저 k-4보다 작은 구간 먼저 해봅시다. A가 1보다 크기 때문에 이제 이 감소를 하면은 이제는 감소를 하겠죠. 이거는 그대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1이 되고 당연히 여기도 1이죠. 1이고 그 다음에 증가를 하면은 이게 증가를 하면은 이제 증가하겠죠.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하고 감소하면은 감소하고 증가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죠. 여기는 A 4제곱이 되고 1, 이것도 똑같이 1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대칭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이제 그 y는 16을 껐을 때 3개가 되는 곳 어디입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 긋게 되면은 1개, 2개, 3개가 되잖아요. 그죠? 교점에서 3개 되는. 그러고 난 다음에 G1은 16이래. 1대 모든 FA-2의 값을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는데 G1은 16. 자, 16이 되는 곳이 몇 군데 됩니까? 여기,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자, 이거 16이죠. 세 군데가 발생하잖아요. 그죠? 세 군데가 발생합니다. 그럼 이때는 이제 대칭을 이루는데 간격을 좀 보면 되는데 이 간격이 지금 4잖아요. 그럼 여기는 k-8이 되고 여기는 k 플러스 8이 되겠죠. 자, 이것이 뭐라고요? 1 되면 되죠. 1. F1이 16이니까 여기가 1 되면 되는 거고 여기도 1 되면 되는 거고 여기도 1 되면 되는 거죠. 자, 이때는 K는 9가 되고 이때는 K는 1이죠. 이때는 K는 마이너스 7이 됩니다. 좀 물어본 거는 또 뭐냐면은 F A 마이너스 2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자, 그럼 A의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거는 여기서 할 수 있죠. A 4제곱이 16이 되는 거잖아요. 4제곱은 16이 되고 그럼 여기서는 A는 2가 되면 되죠. 왜냐하면 A가 0보다 크니까, A가 0보다 크니까 됐죠. A는 2고 그럼 구하고자 하는 거는 FA-이니까 A를 대입하면 F0이 되는 거죠. 자, F0은 자, 0을 대입하게 되면은 F0 여기다 0 대입해야 되죠. 그럼 절대값 절대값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이것은 바로 이거와 똑같죠. 절대값 k 마이너스 4하고 같죠. 자, k는 9일 때부터 이제 차례차례 하면 되죠. K가 9면은 9 마이너스 4는 5가 되고 k가 1, k가 1이면은 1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3이 되고 k는 마이너스 7 하게 되면은 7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는 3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다 합해야 되겠죠. K값 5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 되어서 5가 됩니다.